그럼 오늘 준비한 이야기를 또 시작을 해볼게요. 여러분, 1987년 텍사스주의 댈러스라는 곳에 살고 있는 피터 앤서니라는 남자분이 계십니다. 피터 앤서니라는 남자분. 이 남자분의 직업은요, 한 방송국에서 이미지 컨설턴트를 하고 계시는 분이에요. 혹시 들어보신 적 있나요? 이미지 컨설턴트? 여기서 이미지 컨설턴트라고 하면은 약간 그런 거야. 그러니까 한 연예인이 있어요. 이 연예인을 대중들한테, 예를 들면 유재석을 사람들한테 약간 믿음을 줄 수 있는 그런 색깔의 옷을 입히고, 눈썹 같은 경우도 이렇게 치켜 세우면 좀 국민들이 봤을 때 좀 별로일 수 있으니까 눈썹도 이런 식으로 하고 이렇게 코치해주는 거. 어떤 건지 아시겠나요? 화장은 어떻게 하는 게 대중들한테 더 믿음을 줄 수 있고, 옷은 이런 색보다는 이런 색을 더 많이 입는 게 더 좋은 것 같습니다. 그런 식으로 한 사람 한 사람의 이미지를 만들어주는 일을 하는 거예요. 이미지를 만들어주는 일. 이분이요, 어려서부터 약간 이렇게 그림이라든지 조각이라든지 약간 손으로 하는 약간 예술적인 계통들 있죠. 그림, 조각, 이렇게 뭔가 손으로 하는 요리, 예술적인 재능들이 굉장히 뛰어나신 분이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자주 일이 끝나면요, 집에 와가지고 취미생활로 그림을 그리거나 조각을 하거나 그런 취미를 가지고 있었다고 해요. 그렇게 평소와 다름없이 한날 한날을 지내다가요, 어느 날 이 피터라는 분이 교통사고를 당하게 됩니다. 차에 치인 거죠. 그리고 입원을 하게 되는데요. 다행히 심하게 다치지는 않아서 입원하고 며칠 있다가 바로 퇴원을 하게 돼요. 그런데요, 그렇게 퇴원 후에 집에 와가지고 생활을 하다가 생활은 하는데 계속 배가 아픈 거야. 퇴원하고 한 하루 이틀 정도 지났는데 배가 계속 아파요. 왜 이렇게 배가 아프지? 엊그제 병원에서 퇴원했는데, 아니, 병원에 있을 때는 별 이상이 없다 그랬는데, 왜 이렇게 배가 아프지? 계속 그렇게 통증이 계속 계속 되다가 어느 한날에 이 배에 엄청난 통증을 느끼게 되면서 쓰러지게 됩니다.
그리고 당연히 병원으로 다시 실려가게 돼요. 그리고 다시 병원에 가서 확인을 해보니까 의사가 오진을 한 거야. 당시에 차에 부딪히면서 장파열이 진행이 되고 있었는데 의사가 그걸 잡아내지를 못했던 거예요. 그래서 병원에서 입원해 있다가 맨 처음에 차에 치이고 병원에 입원했잖아. 근데 장파열이 진행이 되고 있는데 의사가 그걸 모르고 퇴원을 시켜버린 거죠. 그리고 장파열이 계속 진행이 되고 있었던 거야. 집에 있는데. 그리고 이게 장파열이 그게 치달았을 때 엄청난 고통을 느끼면서 쓰러진 거지. 그리고 거의 반 의식이 없는 상태에서 병원에 실려온 거예요. 그리고 이미 열어봤을 때는 장파열이 너무 심하게 진행이 돼 있었던 거지. 그렇게 병원에 옮겨지고요. 며칠 지나지 않아서 사망 선고를 받았습니다. 이미 병원에서 엄청난 고통을 느끼고 쓰러졌을 때 이미 의식이 없었어. 그 상태에서 병원으로 옮겨진 거예요. 이미 여기 장은 다 난리가 났어. 의식은 없어. 그 상태로 하루 이틀 있다가 사망을 하게 된 거예요. 사망 선고를 받게 됐습니다. 당연히 의사가 와서 얘기를 합니다. 몇 월 며칠 몇 시 몇 분 몇 초 피터 앤서니 사망하셨습니다. 그런데요, 사망 선고를 내렸는데 한 20분 정도 지났을까요? 갑자기 이 남자의 심장이 다시 뛰기 시작했습니다. 삐 하고 있었는데 20분 정도 지나니까 다시 뛰기 시작하는 거야. 사망 선고를 다 했는데. 즉, 사망 선고 후에 기적적으로 다시 살아난 거예요. 그렇게 다시 살아난 이 남자는요, 엄청난 회복 속도를 보였습니다. 어떻게 기적적으로 살아났잖아. 그러니까 당연히 가족들은 아, 다행이다, 다행이다. 회복 속도도 너무 빨랐어요. 하루하루 다르게 몸을 회복해 가는 거야. 그런데요, 정말 이상하게 이 사건 이후에요. 정말 이상하게 이 피터 앤서니라는 남자의 인생이 180도 바뀌게 돼요. 이 사건 이후에. 장파열 오진으로 인해서 죽었다가 기적적으로 살아났잖아. 이 사건 이후에 인생이 180도 바뀌게 됩니다. 제가 아까 그랬잖아요. 이 피터 앤서니라는 남자, 취미가 그림이랑 조각이라고.
이 남자가 죽다 살아나가지고 퇴원을 했습니다. 그리고 아, 나의 취미는 그림 그리는 거니까 일 끝나고 아, 그림을 그려야겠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그림을 딱 그리려고 붓을 딱 잡았어요. 근데 어려서부터 그려왔던 그림을요, 그리지를 못해요. 옛날에는 그냥 붓만 딱 잡으면 쓱싹쓱싹 그렸어. 근데 그 사건이 있은 이후에요, 붓을 딱 잡았는데 뭘 먼저 그려야 되지? 뭘 먼저 해야 되지? 나 뭘 그려야 되지? 못 그려나가는 거야. 그림을 못 그려나가는 거예요. 뭘 어떻게 그려야 될지를 감을 못 잡는 거야. 못 그려나가는 거야. 그리고 이분이요, 직업이 이미지 컨설턴트라고 내가 얘기를 했잖아요. 근데 예전에는 연예인의 옷을 딱딱 골라주면 와, 너 정말 잘한다, 막 이런 소리를 들었던 남자야. 근데 이 사건 이후에요, 연예인의 옷을 골라주는데 말도 안 되는 옷들을 골라주기 시작해요. 갑자기 막 신뢰를 얻어야 되는 사람한테 빨간색 옷을 골라주면서 이거 입어 이러고, 눈썹을 조금 더 치켜 올리자. 그래야지 인상이 더 좋아 보일 것 같아. 눈썹을 이렇게 치켜 올리면 싸나워 보이죠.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이미지를 잘 매칭을 못 시키기 시작하는 거야. 그러다 보니까 같이 일하는 사람들이 야, 너 왜 이래? 너 예전에는 안 이랬잖아. 너 갑자기 왜 이래? 이런 소리를 듣게 됩니다. 뭔가 전체적으로 예술적인 감각을 전처럼 발휘하지를 못하는 거예요. 근데요, 정말 더 이상한 거는 예술적인 감각은 엄청나게 떨어졌어요. 근데 이전에는 없었던 수학적인 재능이 생긴 거예요. 이전에는 없었던 수학적인 재능이 생겼습니다. 예술적인 재능이 없어지고요. 이 사건 이후에 수학적인 재능이 생긴 거예요. 이 남자는 아까 제가 말씀드렸듯이 병원에 입원했을 때 사망 선고가 내려졌잖아. 근데 그때 당시에 임사체험을 했었다고 얘기를 했습니다. 임사체험. 그래서 임사체험이라고 하면요, 죽기 직전에 영혼이 내 몸을 빠져나가서 낯선 세계를 체험하고 다시 내 몸으로 돌아와서 내가 다시 되살아나는 그런 초자연적인 현상을 얘기합니다. 임사체험. 약간 유체이탈 같은 거라고 봐야 될까요?
죽기 직전에 내 영혼과 몸이 따로 분리가 됐을 때 분리가 되는 현상. 임사체험. 그런데 이 남자가 당시에 임사체험을 겪었다라고 얘기를 했어요. 그러면서 하는 말이요. 자기가 이 피터 이 앤서니라는 이 남자가요, 병원에서 의식을 잃어가고 있었어요. 병원에서 막 의식을 잃어가고 있을 때 꿈인지 뭔지는 모르겠는데 자기가 어느 터널 속에 이렇게 서 있더래요. 이런 터널 속에 자기가 이렇게 서 있더래. 그래서 그 터널을요, 무의식 중에 걸어갔대요. 그냥 무의식 중에 이렇게 걸었대. 근데요, 그 터널 끄트머리쯤에 거의 다 다다랐을 때 갑자기 그 터널 끝쪽에서 밝은 빛이 확 나더래요. 밝은 빛이 갑자기 확 나더래. 그래서 이러면서 아 너무 밝아 막 이러고 있는데, 아 왜 이렇게 밝아 이러면서 빛을 딱 가리고 있는데 정말 특이하게도요, 그 밝은 빛을 통과할 때 제일 처음으로 본 게 수학 코드였다고 합니다. 이런 걸 봤대요. 꿈인지 뭔지는 모르겠는데 뭔가 내가 터널 속에 서 있었다. 그래서 터널 속을 무의식적으로 계속 걸었다. 근데 갑자기 저 터널 끝쪽에서 밝은 빛이 확 나더라. 그래서 아 뭐야 너무 밝아 이러면서 계속 걸었다. 그리고 그 빛을 통과했는데 그 빛을 통과할 때 제일 처음으로 본 게 숫자와 수학 코드였다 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그런데 그렇게 되살아난 그 후부터요, 큰 수의 암산, 4783 더하기 6723 딱 듣고 바로 암산합니다. 6억 4천 얼마 뭐 더하기 3천 얼마 딱 듣고 바로 계산합니다. 6400, 6437 더하기 27 더하기 647 더하기 3000 얼마 더하기 600 계속 더하기를 막 붙여요. 딱 다 듣고요. 답을 딱 얘기합니다. 이 숫자에 대해서 모든 수의 암산이 가능해진 거야. 그리고 어려운 수학 법칙들까지도 모두 이해를 하게 됐습니다. 당연히 이 얘기에 몇몇 사람들은요, 제가 예전에도 이런 비슷한 미스테리를 한 적이 있어요. 그때와 마찬가지로 웃기지 마라 임사체험. 그냥 뇌에 산소가 공급이 되지 않아서, 뇌에 산소가 공급이 되지 않아서 환상을 겪은 거다. 착시현상이다. 무슨 수학 코드냐. 장난아니야 지금. 거기서 왜 수학 코드가 왜 나오냐 얘기를 합니다. 그런데 문제는요, 이 피터, 이 남자한테 생긴 능력이요, 이 수학 능력, 암산 능력 이런 것뿐만이 아니라는 거예요.
그냥 뭐 수학을 잘하게 됐어요. 그것 때문에 내가 미스테리로 가지고 오진 않았겠죠. 능력이 더 생겼어. 무슨 능력이냐면 만약에 제가 오늘 미스테리를 지각을 했습니다. 아, 죄송해요. 제가 원래 오후 7시에 방송 켜야 되는데 제가 5시 반에 일어나가지고 일이 생겨갖고 제가 7시 좀 넘어서 방송을 켰어요 라고 얘기를 합니다. 만약에 제가 이렇게 얘기를 해요. 그러면은 이 남자분이 딱 그걸 듣고요. 제가 한 얘기 속에 5시 반이라는 숫자가 들어가죠. 아, 제가 5시 반에 일어났는데 무슨 일이 생겨가지고 좀 늦게 켰어요. 그럼 이 얘기를 딱 듣고 5시 반이라는 숫자가 들어가잖아요. 그러면은 딱 눈을 딱 감고 이 숫자를 딱 떠올립니다. 그러면 이 남자는요, 내가 5시 반부터 무슨 일이 있었는지 떠올려진대요. 보인대요. 이해하셨어요? 내가 만약에 5시 반에 일어났는데 제가 일이 생겨서 그 얘기를 듣고 딱 눈을 감아요. 그래서 아, Momiji가 5시 반에 일어났다고 라고 딱 생각하면 이 머릿속에 내가 5시 반에 무슨 일이 있었는지가 떠올려지는 거야. 아닌데 뭐 5시 반에 일어나가지고 밥 먹느라 늦었는데 딱 알게 되는 거지. 어떤 건지 아시겠죠? 숫자를 통해서 초현실적인 능력까지 생겼다는 거야. 숫자를 통해서 암산 계산은 물론이고 이 사람이 무슨 일이 있었는지까지도 알 수 있다라는 거죠. 누군가와 관련된 숫자를 떠올리기만 하면 그 사람의 과거까지도 볼 수 있다라는 거예요. 내가 이제 30살이잖아요. 저 이제 30살이거든요. 그래서 제가 이제 30살이에요 라고 얘기하면 이분은 Momiji의 30살을 생각하면 나의 과거까지도 떠올릴 수 있는 거죠. 그러다가요, 여러분, 1992년, 지금 옆에 같은 경우는 수학 공식이거든요. 수학 공식 같은 것도 수학책을 딱 펼쳐가지고 한번 쓱 보면 다 이해해. 이렇게 쓱 보면 다 이해할 정도까지. 이분이 1992년에 한 신문기사를 보게 됩니다. 한 신문기사를 보게 돼요. 그 신문의 내용은요, 이 남자가 살고 있는 바로 옆 동네에 4명의 사람이 연쇄 살인을 당하는 사건이 발생을 한 거야. 그러니까 이 앤서니라는 남자가 이 지역에 살고 있는데 바로 옆 동네에 4명의 여자가 연쇄 살인을 당하는 사건이 발생을 한 거예요. 그리고 그 사건이 신문에 실린 거고요. 그 신문을 이 남자가 읽게 됐습니다.
이 남자는요, 당시 신문 속에 있는 기사를 보고요. 보면 4명의 여자가 살해를 당했다. 사망 추정 시간은 몇 시, 오후 7시부터 저녁 8시 사이로 예상한다. 이런 식으로 숫자가 들어갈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이 남자가 딱 신문 기사를 딱 보는데 숫자들이 딱딱 보이거든. 사망 추정 시간, 몇 월 몇 시, 사망한 사람들의 주택 번호, 그리고 몇 명이 죽었는지. 이런 숫자들을 보고요. 당시 상황을 바로 떠올렸습니다. 당시 살해 당하는 그 현장을요, 막 바로 떠올려지기 시작해요. 그리고 바로 경찰서로 갔습니다. 그리고 자기 눈앞에 보였던 장면들을 경찰들한테 얘기를 해요. 아, 그 옆에 살인사건 났잖아요. 그 살인사건은 이렇게 이렇게 범인은 이런 거 이런 사람인 것 같습니다. 이런 식으로. 이 남자가 경찰서에 가가지고요. 범인은 긴 머리의 남자고요. 정비공 일을 하고 있는 것 같아요. 보통은 머리를 묶고 다니는 것 같고요. 손목에 상처가 있는 것 같습니다. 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당연히 경찰은 물어봐요. 당신 그거 어떻게 알아요? 그러니까 또 얘기합니다. 숫자를 통해서 봤어요. 네? 뭘 통해서 봤다고요? 숫자를 통해서 봤습니다. 당연히 맨 처음에 경찰은 좀 미친 사람 아니야? 지가 뭔데 숫자를 통해서 봐? 혹시 이 사람이 살해를 저질렀나? 오만 경찰들 너무 웃기잖아. 숫자를 통해서 봤대. 범인은 긴 머리의 남자고 머리를 묶고 다니고 막 얘기를 해. 이 사람 뭐야? 지금 장난치러 왔습니까? 경찰서에? 맨 처음에 막 뭐라고 합니다. 경찰들이. 근데 수사에 진전이 없어. 수사에 진전이 없어. 그러다 보니까 약간 밑져야 본전이지라는 식으로 이 남자가 한 말을 토대로 수사를 진행을 했습니다. 경찰이. 근데요, 웬걸? 피터 남자의 말대로요. 이 남자의 말대로 범인은 정비공이었고요. 머리가 길고 손목에 상처가 있는 남자가 잡혔습니다. 맞는 거야. 그리고 그 남자가 연쇄살인마였고요. 피터 이 남자의 말이 모두 맞았던 거예요. 실제 경찰들이랑 얘기하고 있는 거예요. 실제로 이 사건 이후에요. 이 피터 남자는요, 이 경찰들을 도와서 많은 범죄 사건을 해결을 했대요. 실제로. 실제로. 예술적 재능은 없어졌는데 웬걸 숫자에 관련된 재능이 생겨버린 거야. 초자연적인 힘까지. 실제 이 남자는요, 2005년에 한 방송에까지 출연을 했습니다. 방송에까지 나왔어요. 그리고 책을 썼습니다.
자기의 얘기를요, 책으로 썼어요. 그리고 출판을 했습니다. 그리고 여러분, 제가 지금 말씀드린 이 얘기 있죠? 이 얘기는 영화화하기로 확정이 됐고요. 곧 영화로 나온다고 합니다. 이 영화로 나오기로 확정이 됐고요. 영화로 나온다고 해요. 제가 지금 한 얘기. 영화로도 제작이 될 예정이라고 합니다. 지금 제가 드린 얘기. 그래서 나중에 이게 영화화로 되기는 확정이 됐대요. 그리고 영화로 이제 나올 예정이라고 하거든요. 만약에 딱 나오게 되면, 이거 Momiji한테 들었던 얘기다! 그런, 저를 다시 한번 떠올려 주세요. <laughs> 그래서 오늘 두 번째 얘기로는 이 임사체험으로 인해서 숫자에 관련된 초자연적인 힘까지 생긴 이 미스테리한 피터 앤서니라는 남자에 대한 이야기를 가지고 왔습니다.